저는 대한불교조계종 총무원장 스님을 모시고 있는 사서국장 구산 스님이라고 합니다. 이번 법음이라는 이 법고로 주제로 하는 이 공연을 통해서 우리의 가장 이 불교의 아름다운 문화를 대중들에게 친숙하게 전할 수 있으면은 그게 이번 공연의 가장 큰 좋은 메시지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대표적인 종단으로 대한불교조계종이 있지만은 그 외에는 태고종, 천태종, 법화종, 삼론종, 진각종 등 다양한 종단들이 있습니다. 이 종단들은 부처님의 그 가르침을 전하기 위해 다양한 수행의 방식 그리고 삶의 방식이 다르지만은 각각의 역사적으로 이어, 이어져온 그런 수행의 방법과 삶의 방식으로 나뉘어진 그런 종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곧 불교라는 큰 범주 속에 각각의 지향하는 바가 조금씩 다른 그런 차이가 있는 분들인데요. 그분들이 부처님 법, 어, 부처님 그 말씀을 법고로 전하기 위해서 이번에 모인 것이 바로 이번 법음의 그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림스님입니다. 저는 화합을 전달하고 싶습니다. 법고 공연들을 보면은 대부분 혼자서 큰 북을 치거나 두 명이서 치는 경우도 있긴 한데 두 명이서 잠깐 쳤다가 빠져나와서 혼자서 독무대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알기로 이번 법음 법고 공연은 일곱 분의 스님들께서 나와서 함께 합주로 법고를 연주하는데요. 어, 제가 알기로는 이 시도가 최초라고 들었습니다.
저는 법화종의 해명입니다. 우연한 기회에 미디어에서 이제 법고를 정말로 해보고 싶었는데 이제 기회가 됐지요. 그래서 제가 시작한 지 일 년 됐는데 진짜 한이로움으로 일 년 동안 너무나 기쁜 마음으로 이건 너무 즐겁다. 내가 한 가지 한 가지 배울 때마다 감동스럽고 가르침을 하나씩 얻고 내가 한 동작을 깨우칠 때마다 참 즐겁다, 기쁘다. 늦깎이 공부를 하다 보니까 몸도 굳고 모든 어깨도 팔꿈치 관절도 손목도 내 몸이지만 내 마음대로 안 되는데 그걸 하나씩 하나씩 내 몸을 깨우쳐 가면서 하나하나 배워가는 그게 너무나 기쁨이었고 감동이었다. 내 스스로에게. 저는 그런 마음으로 지금까지 했고, 또 이번 공연에 대해서도 이런 기회가 나한테 주어진 것 자체도 이거는 너무나 큰 행복이고 감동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물론 잘해야 되겠지만 사람이라는 게 내 의지대로, 내 생각대로 다 될 수 있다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하다 보면 너무나 멋지고 아름다운 공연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근혜라고 합니다. 예전에 어설프게 했던 법고를 어, 벗어나서 좀 더 전문적이고 어, 프로다운 그런 법고를 어, 하기 위해서 전통 국악협회 그 선생님에게 법고를 배우고 지금까지 왔는데 이제 그런 공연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요번에 주어져 가지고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영광스럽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불교라고 하는 큰 어떤 그런 종교 속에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 뭐 종단이 어 뭐 군소종단 포함해서 여러 종단들이 산재해 있는데 법고 그 하시는 스님들이 한 서너 개 종단 이렇게 포함이 돼가지고 같이 연습을 하시거든요. 저는 이거를 굉장히 좀 의미 있는 일이 아니냐. 그동안 이렇게 그 알게 모르게 서로 그 좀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 여러 종단이 이렇게 같이 모여가지고 합주를 하고 공연을 한다는 거, 마음을 맞춰서 한다는 거는 범종단적인 차원에서 한국 불교의 발전을 위해서 굉장히 고무적인 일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런 것들이 향후 더 발전되고 권장되어서 계속 해 나가야지만이 미래의 밝은 한국 불교를 우리가 만날 수 있지 않겠느냐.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고 열심히 동참을 하고 싶습니다. 예.
어, 아마 그 대한민국 최초로 어, 공연이 진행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각자의 그 전통 수행 방식을 존중하면서 서로 화합하고 또 모여서 함께 이렇게 연습하고 이러는 과정이야말로 불교계와 단결을 상징하는 그런 뜻깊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통교육예술협회 대표이신 김혜진 선생님을 만나서 이렇게 이런 자리를 연다는 거는 앞으로 우리 종교계의 초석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도인스님입니다. 법고의 의미는 이제 그 북을 침으로 해서 그 북소리가 부처님의 진리로 널리 퍼져나가는 그런 의미인데, 법고는 대북이기 때문에 이게 듣는 사람이 또 어떤 의미에서 편안함을 가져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에 이게 그 북을 치는 스님이나 아니면 이 법고를 치시는 어떤 연주자에 의해서 그날 그날에 따라서 이게 좀 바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법고가 하나의 그냥 북소리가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듣고 편안하고, 그래서 저는 하나의 그냥 희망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침에 이제 새벽에 새벽 예불 할 때 법고를 치면 저 우시는 분 많이 봤거든요. 그러니까 눈물이 자기도 모르게 옆으로 쭉 떨어져요.
그게 왜 그러냐면 그분 이제 생각하고 이 북소리랑 어느 정도 그 사이클이 맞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상도 스님입니다. 예, 저는 법고를 연습하고 또 법고를 치는 과정에서 어, 문득 문득 정말 아무 생각이 없고 고요하고 적막한 그 진공 상태 같은 그런 속에서 내가 치는 북소리와 그 소리를 듣는 나만이 이 공간에 존재한다는 것, 그리고 그 일정한 리듬과 박자의 그 북소리를 들으면서 저의 내면에 집중하게 되고, 그러면서 내면 깊숙이 있는 나와의 만남을 통해서 나에게도 스스로 위로도 하고 또 감사함과 부처님 가르침 속에서 아, 정말 행복하구나 하는 그런 마음으로 북을 치면서 그동안의 염불 수행을 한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지안이라고 합니다. 불교 교리적인 측면에서는 오른쪽에 이 휘어져 있다라고 하는 거는 중생들의 마음을 상징합니다. 일반적으로. 중생의 마음이 평상시에 이런 생각 저런 생각 또 자기만을 위한 생각을 하기 때문에 때로는 이기심에 찌들어 있고요. 그런 마음을 우리는 곧지 못한 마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반대로 보살이나 부처님의 마음은 늘 한결같이 곧은 마음이라고 생각을 하죠. 그래서 법고를 칠 때 우리가 이 왼쪽은 늘 일정한 박자로 움직이게 됩니다. 왼손은 변화가 없어요. 일정한 박으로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러나 오른손은 다릅니다. 때로는 커다랗게 강한 강박을 주기도 하고요. 때로는 약박을 주기도 합니다. 강약과 강약 조절이 왔다 갔다 하죠. 들쭉날쭉한 중생의 마음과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어지러운 중생의 마음을 보살과 부처님의 마음, 이 곧은 마음으로서 다스린다는 측면에서 이 중생심과 보살심의 마음을 상징하는 그런 모습이 이 체에도 그대로 투영이 되어 있고요. 이것이 다르게 보이지만 또 법고를 연주할 때, 우리가 법고를 이렇게 칠 때는 이 두 소리가 또 잘 어우러져야지만 리듬이 어긋나지 않고 듣기에 매우 아름다운 그런 부처님의 법음이 울려 퍼지게 됩니다. 결국에는 이 중생심과 부처의 마음이 어울려야지만 이 사바세계 또한 또 평화로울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상징하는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불교 진각종 금강원 묘심정입니다. 음, 진각종에서는 그 북을 다루지 않습니다. 어, 목탁도 하지 않고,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을 배우고 싶어서 어, 나서다 보니까 이제 김혜진 원장님 인터넷을 보고 법고를 시작하게 됐어요. 네, 이제 법고 배우면서 이제 법고를 하나 제가 아, 음, 주문을 했었고, 이제 이번 공연 때문에 합주하는 게 엄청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그 합주하는 그 어려움 때문에 스님들 위해서 제가 장소를 이제 보시했습니다.
저희들 진각종에서는 좀 상상할 수가 없어요. 어, 그 모습도 다르고, 어, 또 수행이나 뭐 종풍이나 다 다르니까 진각종에서는 스님들하고 조계종이나 뭐 태고종 스님들하고 어울려서 뭘 한다는 건 생각지도 못했는데 법고하면서 이제 합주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인연이 됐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불교조계종 한광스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제가 배울 때는 법고는 어, 네 발 달린 축생들을 제도하기 위해서 친다라고 승가대학에서 배웠지만은 저는 거기에 의미를 더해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언어와 이렇게 말로써 문자나 말로써 전하는 것 외에 어, 이 법고를 통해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그리고 또 이 불법의 인연으로 초대하는 그런 마중물 역할을 하는 것이 법고가 큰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도 많이 들고, 항상 이 북을 칠 때마다 이런 부처님 가르침이 전해지게, 그리고 또 신심이 없는 사람들은 신심이 생기고, 그리고 신심이 있는 분들은 더욱더 정-, 증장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가짐으로 이렇게 법고를 치고 있고, 그 이, 이번 법음의 공연에서도 그와 같은 마음가짐으로 북을 치고, 그리고 또 공연에, 공연을 관람하시는 분들이, 어, 그런 감동과 부처님 가르침에 이렇게 조금이나마 관심이 생기고 이런 불법에 입문할 수 있는 또 마중물 역할을 하는 그런, 어, 공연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이 공연에 참석을 하게 되었습니다.